올림피아트에는 지금 변진미 선생님, 박찬욱 선생님, 박재현 선생님, 박윤수 선생님, 그리고 박유미 선생님, 어, 이 부스에 전시가 진행되고 있는데요. 그럼 먼저, 어, 박인숙 선생님 오셨는데 작가 소개와 작품 소개 좀 간략하게 듣겠습니다.
예, 안녕하세요. 작가 박인숙입니다. 예, 저는 어, 작품을 지금까지 어, 기억과 회상이라는 주제로 작품을 쭉 해왔는데요. 어, 작년까지는 화면 구성, 화면 구성에 좀 음, 가득 채우는 작품으로 작품 제작을 해왔고요. 원래는 어, 작품을 좀 어, 단순화시켜서 어, 저 상상 속의 기억, 또 어, 일상 속의 또 풍경, 뭐 이런 파편화된 어, 기억의 어, 스토리를 화면 구성의 조형 요소로 삼아서 어, 작품 제작을 해 보았습니다. <laughs> 감사합니다.
이는 이제 박재현 선생님이신데요. 네, 선생님 안녕하세요.
안녕하세요.
<laughs> 독자분들께 간단하게라도 자기 소개 좀 부탁드리겠습니다.
<laughs> 아, 안녕하세요. 저는 신진 작가 서양화가 박재현입니다.
음.
어, 저의 작업은 어, 이제 현대 사회에서 대량 생산해서 어, 어, 지금 현재 같이 살아가고 있는 동물들에 대한 이, 이야기를 하고 있는데요. 어, 그들을 좀 제가 이제 안타깝게 바라보는 마음에서 어, 시작하게 되었고, 어, 이제 죽어가는 동물들을 위해서 살아있는 인간이 목소리를 내고 싶어서 작업을 하게 되었습니다. 저는 좀 어, 주변에 또래 동료 작가들의 그림 위주로 조금 보러 다녔었는데, 이렇게 연령이 그, 어, 연령도 다양하고 작품도 제가 생각했던 것보다 훨씬 다양해가지고 제가 오히려 많이 배우고 가는 것 같습니다.
음. 네. 네. 그래서 저는 이제 우리 박재현 선생님이 이제 다양한 걸 많이 이제 경험하게 되고 그런 느낌이 소감이 그렇습니다라고 말씀하시는 것, 것에 대해서 요 다양성이, 어, 좀 다른 아트 페어와는 좀 틀리게 좀 이따 선생님 작품 이제 다시 한번 보시겠지만은 실험 미술적인 부분의 작가들도 많이 나와 계신 것 같아요.
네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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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네.
그래서 또 더 다양하고 좀 풍성한 느낌이 아, 나지 않나 싶습니다.
음, 네. 음, 어, 네, 맞아요.
예. 그럼 이번, 그럼 이번에 선생님 작품에 대해서 일단 전체적으로 어, 그냥 소개를 일단은 한번 좀 부탁드릴게요.
<laughs> 네. 음, 저는 처음에 이제 작업을 하게 된 계기가, 어, 제가 구제역 사건을 보고 나서 이제, 어, 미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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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, 미디어를 통해서 이제 보고 나서 이제 영감을 얻었었거든요.
네. 아, 음,
그래서 좀 위에 있는 작업, 왼쪽 상단이랑 가운데 있는 작업들이, 어, 이제 그런, 어, 구제역에 대한 그런 인상을 받고 제가 홍수가 난 어, 그런 돼지나 축사들을 이제 그린 건데, 어, 시작을 돼지로 하면서, 어, 현대 사회에서 이제 피해를 받는 동물들이 이제 더 많다는 것을 이제 사회 어, 문제나 이런 이슈들로 통해서 보고 관심을 더 많이 가지게 되었어요.
음,
그리고 제가 이제 강아지를 이제 키우면서 동물들에 대해서 좀 더 사랑하는 마음을 더 가지게 되었는데, 아, 이제 그런 안타까운 사건들을 보면서 아, 이런 얘기들을 좀 하는 사람이 있었으면 좋겠다라고 생각을 해서 제가 이제 대변해서 얘기하게 되었습니다.
음, 음, 네. 네.